제가 집에 이사 온 지 한 2년 반 정도가 됐어요. 근데 첫 해에 물벼락을 한 두세 번 받았어요. 그때마다 그냥 놀래서 난리치고 그랬는데 올해 들어와가지고 또 작은 일이 두세 번 있었어요. 그게 지난 한 달 동안에. 그 다음에 또 한 3주 있다가 일하는 사람이 잘못해서 또 물 호스가 저희 그 바닥으로 들어와서 또 들어왔고요. 어떻게 보면은 30년 된 건물이고 전 주인이 제대로 수리를 안 하고 살아서 우연으로 한꺼번에 났다고 볼 수도 있는데, 저 혼자 사는 집이라면 제가 그냥 고치면 되는데 이렇게 딴 집하고 관련이 되고 하니까 분쟁도 생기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제가 마음의 이렇게 평안함을 제대로 유지를 못하고 그렇게 돼서 듣고 싶은 공부도 못하고 이렇게 마음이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이럴 경우에 제가 소화하고 흡수하는 방법이 어떻게 제가 그거를 이렇게
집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지금 내가 어떻게 정신을 못 차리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렇게 그냥 갈 때는 아직 내 공부가 있는 거죠. 만일에 공부와 이것이 조화롭게 이렇게 이루어졌다면 벌써 이사했습니다. 집주인한테 따질 건 따져야 되고, 선생님은 뭐를 가르치느냐 하면 참고 견디라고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바른 분별을 하는 공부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닌 것은 아니고 맞는 것은 맞다는 거죠. 지금 내가 일어났던 거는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이다. 왜? 우리가 물벼락이 오늘 갑자기 터지는 줄 알아요. 왜 꼭 그런 집에 내가 들어갔을까? 그 사람은 그렇게 딱 밀려났다가 내가 들어가서 그런 일이 와 터질까? 요걸 보고 아다리 걸린다 그러죠. 어? 딱 아다리 걸린다. 내한테 올기 온 겁니다. 올기 왔는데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내가 오늘 잘못해가 오늘 이 일이 터지나 그렇지 않아요. 잔잔하게 네가 이 사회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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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잘못한 것이 있을 때, 그럴 때 이게 밀려갖고 내한테는 그런 일이 정확하게 옵니다. 예를 들어서 조금 비유를 해주면, 우리가 한때 그 중소기업도 하고 조그만 식당도 하고 뭐 이렇게 조금 크게도 하고 이렇게가 잘 나갈 때가 있어요. 중소기업 하는 사람이 잘 들으면 돼요. 식당 하는 사람도 똑같은 일이에요. 크고 작을 뿐이지.
내가 기업을 할 때 이렇게 보면은 열심히 하니까 직원도 많아지고, 응? 그러면 그 이제 경제도 들어오고 자꾸 크죠. 크니까 내 자식은 유학도 보내고, 응? 국제적으로 달러를 써가면서 공부도 시키가며, 응? 그렇게 하고, 우리 또 집에 사모님은 또 유학 간데 갔다 잼보 타고 날라갔다 오면서 멋진 구경도 하고, 응? 경비를 써가며, 이래갖고 몇 년 동안 잘 삽니다. 살고 하다가 언젠가 보니까 직원이 하나 없어지네. 응. 왜 없어지는가 몰라서 나는 모르고, 그랬나? 안 보이더라 이거지. 그렇게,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이런, 놔뒀어요. 또 언젠가 보니까 누가 또 보이던 애가 없어져. 나갔다 그러니까 또 그런가 하고 놔뒀어. 이게 몇 년 이래 가면서 우리는 잘 살고 있는 거죠. 응? 우리 자식은 공부 잘하는 줄 알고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 이게 부도가 나고 집에 차압이 들어오고 난리가 났네. 이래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외국에 들랑거리던 마누라 들어와갖고 앉아야 돼요. 응? 내 자식들 저쪽에 지금 뭐 이렇게 유학 보내갖고 박사 학위 받으려고 공부하던 게 이게 앉아야 된대, 이 들어와가. 애들이 뭐 이렇게 유학 보내가지고 뭐 이렇게 대학까지 다니고 이제 뭐 잘 나간다 하던 게 뭐 좀 거기에다가 저택도 사갖고 애들 시키다가 차도 좋은 거 사갖고 다니는데 이게 차 수도 저 대주도 뭐 다 수도 왜 또 그러면 들어와야 돼요. 이러니까 부인이 뭐라고 하냐면 그래갖고 차 다 들어갖고 집이 경매에 날라가 뿐네. 날라가고 나니까 부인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학고방에 이렇게 그 월세방을 하나 얻었습니다. 아, 그래 짐을 옮겨야 될 거 아닌가. 남편은 그렇게라도 해갖고 식구들도 거느린다고 그 방이라도 하나 얻어가 짐도 옮겨놓고 버릴 거면 다 버리고 갔더만은, 아이 부인이 애국물 먹다가 갑자기 또 이게 날벼락이지. 이게 방 얻어놓은 데 들렁 가보더만은 내가 이런 데 살아란 말이가. 아, 이제 시작입니다. 이 집구석은. 내가 이런 데 살아라 이 말이가. 남편 보고 끌기 시작을 하죠. 응? 아, 자식들도 또 외국에 잘 있다가 들어와갖고 학고방에 같이 살라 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거죠. 아버지한테 이제 다 이제 직결해갖고 이게 포문이 들어오면 네가 아무리 포문 들어도 고생은 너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 고생을 왜 하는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왜 사기를 당했는지, 왜 있던 게 다 뺏겼는지 모르는 기라. 왜 뺏겼나? 내가 예를 들어 하나를 풀어주면, 우리 애들하고 우리 식구들은 잘 살고 있을 때 여기서 전혀 안 보이던 애가 얼마나 이렇게 집안에 어려운 게 닥치가지고 풀다가 풀다가 빚지고 막 경매당하고 다 어려워 길거리 내 앉아 그 가면 직장까지 그만두고 나갔어요. 근데 이렇게 안 보이서 물으니까 그래가 나갔다 그러니까 그랬나 이렇게 하고 안 돌봤어요. 또 하나가 그래 될 때 또 몰랐단 말이에요. 이게 여기 쌓이면 니도 가처럼 앉아야 돼요. 네가 다니고 있던 가족 그 식솔이, 응? 그런 일을 당하는데도 너는 그것도 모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찾아보면 정확하게 내 식솔이 그런 식으로 당했어요. 작지만 오갈 데 없이 당한 그 직원이 나는 방치해둔 바람에 그렇게 됐거든요. 정확하게 니도 당해야 돼. 근데 그걸 안 알아보고 또 저끼리 막 그냥 이렇게 할 뿐이지, 정확하게 알아보면 내한테 온 가족을 방치하고 어려움을 겪었다면 너도 분명히 겪어야 합니다. 일은 그래서 닥치는 거야. 응? 내가 누구한테 가슴 아픈 소리를 했다면 이건 정확하게 니한테로 돌아온다. 그 사람이 안 해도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 소리 돌아온다. 우리는 모든 일은 그렇게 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내가 그걸 모를지라도 있다. 없이는 절대로 내한테 어려움이 안 와. 이 원리를 우리는 깨쳐라고 자꾸 가르치려고 지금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한번 일어난 게 반복으로 일어난다. 나는 여기서 무엇을 찾으라 하는가? 둘러봐야 돼. 그런 것들이 내가 왜 나는 공부를 시키면 꼭 집어가 이야기 안 하느냐 하면, 모든 건 비유로 해서 내가 가르쳐 주는 거지. 찾는 거는 본인이 찾는 거예요. 내한테 어려움이 올 때는 이유 없이는 절대로 한 가지도 0.1mm도 안 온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 인간 삶의 세상은 뿌린 대로 거둔 겁니다.
네가 뭘 뿌리는지 몰라갖고 수확을 못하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인간은 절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보통 우리가 이 사주를 본다든지 영적으로 보는 사람을 한 번씩 만날 때가 있어요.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저쪽에 참 못 사는 집에 태어났어요. 그런데 나는 자꾸 그래도 뭔가 갖추고 있고 싶고 뭔가 탐도 나고 막 이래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 그런 사람, 영적인 사람을 만났더니 이 사람이 사주를 보러 가니까 너는 전생에 공주라네. 전생에 공주래. 어떤 나라의 공주라고. 아, 그 말 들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내가 공주인게. 근데 이 생이 왜 여기에 태어났을까? 이 생이 왜 내가 저 지지리도 없는 집안에 태어나갖고 이러고 있을까? 네가 나라의 공주로 있을 때 백성이 저 어려운 것들을 둘러본 적도 없고 네 잘났다고만 사는 공주였었어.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그 백성으로 그런 자리에서 태어나갖고 그걸 내가 겪어야 돼. 그 사람은 공주 아닌 게 아니에요. 사주를 잘못 본 게 아니야. 맞아. 부잣집에 태어나잖아요. 사주를 보러 가니까 니는 공주였었다는 소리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 부잣집에 태어나가. 왜? 전생에 어렵게 살았던 게 말없이 그래도 열심히 살고 나니까 다음 생에 태어날 때 대갓집에 태어나네. 대골집에 태어나.